아, 요렇게. 자, 요게 지금 가호석입니다. 자, 미드가르드의 가호, 그리고 요트나임의 가호, 개방 가능. 니다벨리르의 가호. 지금 총 6가지의 지금 가호석이 있고요. 이거 지금 전부 다 박아야 된다는 거잖아. 미드가르드부터 총 6가지의 가호석을 다 박아야 된다는 건데, 가호석 합성. 요것도 룬처럼 이렇게 합성이 있고요. 가호석이 똑같이 변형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룬이랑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. 룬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시스템은 룬이랑 똑같다고 보면 되고, 근데 여기다 지금 박아야 될 게 엄청나게 많죠. 박아야 될 게 엄청 많아. 룬 같은 경우는 몇 개 안 되죠. 룬은 뭐 한 줄에 3개씩이니까 총 6개만 나오면 되는데, 요 가호석 같은 경우는 총 몇 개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. 6개에다가 6개. 36. 총 36개의 가호석을 박아야 지금 이 미드가르드의 가호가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이것도 보면 지금 소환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다면은 이걸 딱 누르면은 이제 소환 탭으로 넘어가서 여기에 이제 하나가 추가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가호석 소환 해가지고. 이게 지금 그 미드가르드 메인캐 밀면서 발견했다 그랬나요? 이게 저번에도 무기 형상도 미드가르드 메인캐 진행하면서 그 로키였나? 아무튼 그 퀘스트 완료하면은 이제 그 개방한다고 그게 떴었잖아. 그리고 나서 다음 주인가 나왔거든요, 무기 형상이. 근데 지금 요것도 메인캐 진행하면서 지금 가호석이 떴다는 걸 보면은 이것도 머지않은 시점에 이 가호석이 오픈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지금 가호석 박을 그 슬롯도 굉장히 많아. 지금 총 36개. 요거 한 칸당 지금 36칸인데 이거를 미드가르드, 요투나임, 니다베리르, 알브, 무스펠, 아스가르드 총 6개. 그러니까 36 곱하기 6이면 몇 개인 거야? 몇인가요? 가호석 몇 개 있어야 돼 이거? 잠겨있는 판을 개방한 뒤 부여하고 가호석. 불의 상징, 물의 상징, 땅의 상징, 빛의 상징, 어둠의 상징, 공허의 상징. 완성 효과의 등급은 등록된 가호석 중 가장 낮은 등급으로 반영이 됩니다.
모든 판을 가호석으로 장착하면 추가 옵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이 가호석 같은 경우는 이제 6챕터 아스가르드를 대비해 가지고 지금 내놓는 컨텐츠라고 보여져요. 아마 이 가호석을 완성을 시키면은 여기 뭐 추가 옵션도 있고 아마 전투력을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뭐 아시다시피 일반 등급부터 신화까지 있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서 전투력을 상당히 많이 끌어올려 가지고 이제 아스가르드를 출시할 때 이제 넘어갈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한데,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온다. 자, 미드가르드의 가호 완성 효과를 보시면은 요거는 HP, 일단 니다벨리르가 공격력이고 알브가 치명타, 무스펠이 스킬 데미지, 아스가르드가 방어력. 일단 요렇게 붙네요, 옵션이. 빈 슬롯 없이 가호석을 모두 장착한 경우 완성 효과가 추가 적용됩니다. 장착된 가호석 중 가장 낮은 등급에 맞춰 완성 효과가 결정이 됩니다. 이거는 뭐 룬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룬도 희귀가 두 개고 고급이 하나 껴있으면은 이제 고급으로 적용이 되는 것처럼 이 가호석도 똑같이 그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일단은 최대한 좀 늦게 나오길 바라야 돼. 어쨌든 최대한 좀 늦게 나오기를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솔직히 가호석은 조금 더 이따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. 5월달쯤에 이제 이번 달 말에 이제 신규, 아니 신규 아니고 그 외형 아바타 이제 그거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고, 그리고 1주년에 맞춰가지고 그 신규 클래스, 그리고 그 다음 차례가 가호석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, 뭐 아직 언제 나온다고 뭐 말은 없으니까 일단 좀 기다려 봅시다. 설마 5월달에 나오겠어? 아직 무기 영상 나온 지 2주밖에 안 됐는데 설마 연달아서 5월달 말 업데이트 때 가호석이 나오겠어요? 합성 같은 경우는 룬이랑 똑같고, 가호석 합성 시 확률적으로 블록 타입, 모양, 옵션이 모두 변경이 되고 낮은 확률로 가호석의 등급이 한 단계 상승합니다. 룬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 가호석 변경, 이거는 가호석 변경 시 블록 타입과 등급은 유지가 되나 확률에 따라 이 옵션과 모양이 변경이 됩니다. 신화, 일반부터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신화, 이렇게 다 등급이 있고, 이거 열기 전에는 어떻게 생겼었죠? 아까 열기 전에 어떻게 생겼었지?
요렇게 생겼던 게 요런 식으로 바뀝니다. 열면은. 아니면은 요거 뽑기를 한번 할 때, 이 소환탭에서 뽑기를 한번 할 때 보통은 1회 뽑기 하면은 한 개가 나오잖아요. 요거는 1회 뽑기 할 때마다 3개씩 나온다면 어떨까? 가호석 종류가 많으니까. 이거 1회짜리 뽑기 해봤자 이거 몇 개 넘어오겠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1회를 뽑았는데 3개가 나온다. 그러면 또 생각보다 금방 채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디아처럼 몹한테만 나오면 좋겠다고요. 근데 이미 여기에 소환탭이라게 딱 박혀있는 거 보면은 소환에도 있다는 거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골드 뽑기도, 여기 골드 뽑기에서도 이제 추가되겠지. 암시장에 가오 소환 1회 해가지고 여기 쭉 채워지고. 저는 가장 두려운 게 뭐냐면 아직도 요 밑에 허허 벌판이라는 거.